신인 여우상을 휩쓸고 계신 배우분이시고요. 이번에 또 하은 역할을 배우분께 많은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왼쪽 시선 한번 부탁드릴게요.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. 쪽도 시선 부탁드립니다. 가운데 보시고요. 네. 왼쪽도 네, 감사합니다. 김시은 배우님은 자리에 계시고요.
너와 나 이제 오디션을 통해서 감독님과 혜수 배우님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. 처음에 시나리오를 봤을 때 일단 조현철 저는 선배님으로 알고 있었는데 조현철 선배님이 감독님을 하신다고 연출을 하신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되는 마음으로 시나리오를 딱 읽어봤는데 일단 고등학생의 그러한 마음의 표현이 너무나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았고 또 제가 처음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약간 시적으로 표현되는 부분들이 많다고 느껴져서 이 부분을 감독님이 어떻게 풀어가실까도 궁금했고요. 또 감독님이 너와 나에서 담고 있는 그 사랑의 메시지가 저는 너무 좋아서 꼭 이거를 제가 하은이로 해서 세미와 또 세미가 아닌 동물에 대한 사랑이라든지 사물에 대한 사랑이라든지 등을 함께 알아가고 싶고 같이 제가 하은이로서 참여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연기 비결은 근데 사실 다 진짜 감독님과 배우분들 덕분이지 않나 싶습니다. 진짜로. 감독님이 제가 하은이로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을 때도 제가 힘을 빼고 편안하게 해도 된다. 너가 하는 게 곧 하은이다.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게 제가 계속해서 하은이를 소화하는데 약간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감독님이 또 감독님이기도 하고 또 선배님이기도 하기 때문에 연기적으로 고민이 있을 때 앞으로 감독님한테도 많이 물어볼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가 많은 영화제들을 다니면서 저희 너와 나를 미리 상영을 한 걸 보신 관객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근데 관객분들이 아, 너와 나 언제 개봉하냐라고도 많이 기다려주시기도 하셨었고 너와 나라는 영화를 너무 사랑한다라는 말을 제가 많이 들었어서 이렇게 10월 25일 날에 또 많은 관객분들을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되고요. 진짜 아까 혜수 배우님이 말해주신 것처럼 너와 나가 개봉을 해서 너무 좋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와 나가 이제 개봉을 하면 제가 너와 나를 이제 뭔가 보내줘야 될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프기도 하고 그런 마음에 약간 공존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너와 나가 사랑 많이 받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